일 번은 그냥 다 전개해야 된다, 맞지? 이 번 같은 경우는 어떻노? 요거 보여? A 플러스 B 더하기 C, A 플러스 B 빼기 C 요렇게 보이나? 어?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거잖아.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면은 우리 중학교 때 이거 했었잖아, 맞지? 아, 요렇게 요거 많이 활용한다고. 어? 인수분해 할 때도 많이 활용하고, 어, 전개할 때도 요거 많이 활용한다고. 그래서 얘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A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지. 그럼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전개되는 거지, 그냥. 어, 이에이비는 없어지잖아. 여기 이에이비 있었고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비 있었으니까 없어지는 거지. 됐지? 어. 그 다음에 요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눈에 바로 들어오나? 어, 형태는 이거지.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얘가 어떻게 전개가 돼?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가 여기 부호가 여기 같이 가지. 여기 요, 요 부호가 여기 같이 움직인다, 맞지? 여기는 반대고. 맞나? 어, 그래 되니까 지금 얘가 어, A 삼 비, 그 다음에 어, 삼 비 제곱이고 A 제곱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에이비 했는 거다, 맞지? 어? 어, 그러니까 여기 세제곱, A 세제곱, 그 다음에 요 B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 비의 세제곱 되겠나? 됐지? 어. 그 다음에 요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전개다, 맞지? 어? 어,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노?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사씨제곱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에이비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비씨 플러스 사씨에이 요렇게 되는 거다, 맞지? 됐지?